진짜 다 잘해줘서 고맙고 좀 감동이었고 막 역전당했다가 막 왔다 갔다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것도 다 이겨내줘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앞에서 수비자들이 붙어주니까 제 찬스보다는 언니들 찬스가 좀 많이 났던 것 같고 우연치 않게 또 3쿼터 되니까 또 찬스가 나가지고 던졌는데 들어가가지고 딱 손에서 떠날 때 좀 들어갔다 했는데 진짜 들어가가지고 놀랬어요. 시간 없을 때 차라리 쏘면 어차피 쏴야 되는 슛이니까 그게 좀 더 마음이 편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마음 편하게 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약간 전 제발 <laughs> 제발 그냥 계속 제발 들어가라, 제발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했어요. 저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본기만 하고 박스아웃, 리바운드 이런 것만 하니까 슛 제가 다른 선수들 슛 던졌을 때도 오펜스 리바운드 되면은 다음에 또 더 자신 있게 쏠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좀 잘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생각할 땐 좀 이 게임 시간이랑 이 자신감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 전에는 제가 그런 타임이 없었잖아요. 그래서 떨어지니까 제가 그런 걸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제가 해야 되는 그거니까 좀 원래 제 스타일이 이런데 그게 좀 잘 보였던 것 같아요. 마음가짐이 으쌰으쌰 다음 경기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